지난주에는 예수님이 12살이 되셨을 때 육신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시다가 일어난 사건에 대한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30세쯤 되셨을 때 세상에 자신을 본격적으로 드러내셨는데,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과 함께 우리가 함께 알아봐야 될 중요한 인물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요한과 다른 구별된 인물을 이래서 우리가 세례 요한이다 라고 이름을 그렇게 부릅니다. 세례 요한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경건한 제사장의 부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어머니였던 엘리사벳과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의 친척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세례 요한과 예수님도 예수님이 6개월 늦게 태어나셨는데 친척 간이죠. 자라온 어떤 배경과 또 지역적인 거리가 멀어서 성장하시기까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서로 만난 적이 없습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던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가 광야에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나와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의 세례를 요단강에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례 요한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몇 절 위로 올라가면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세례 요한이 어떻게 사역했는가가 간단히 소개되었는데 그 말씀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아시는 바와 같이 2절에 나온 바와 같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함께 따라해 볼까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은 죄를 안 지은 사람이 가는 곳이 아니라 회개한 사람이 가는 곳이죠. 죄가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죄 안 지으면 구원받겠지, 천국 가겠지. 구원과 천국이라는 의미를 어떤 해탈이든 또 다른 개념으로 이해하든 간에 그들이 이해하고 있는 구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 죄를 안 짓고 나름대로 선하게 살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으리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마는, 그러나 천국은 회개하는 사람이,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회개하는 사람이 들어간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따라해 볼까요? 내게도 하나님께 자복할 죄가 있습니다. 아멘. 내게도 하나님께 자복할 죄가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의 약 6개월 후에 예수님이 등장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등장하시자마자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려고 했다는 것이 좀 독특합니다. 왜냐하면 금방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많은 유대인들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죄 있는 자가 받아야 될 회개의 세례를 받으셔야 했던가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좀 의문이 생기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인데, 금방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님은 분명히 죄가 없으신 분이고 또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죄 있는 자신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 도리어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죄 없으신 그분이 죄 있는 나에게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극구 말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내용을 무슨 뜻인지 이해했던 고로 그 음성을 듣고서는 망설임 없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것이죠. 그 내용이 13절, 14절, 15절에 나오는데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그러한 몇 가지 의문, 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까라고 하는 그 의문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그 답을 얻기 전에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래서 요한의 세례의 필요성인 것이죠. 왜 요한의 세례가 필요했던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요한의 세례가 필요했죠. 왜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까? 가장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왜 저와 여러분은 죄를 짓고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왜 거룩한 삶을 산다고 결단하고 헌신하고 하지만 또 왜 마음으로나 행동으로 미움과 악함과 부정함과 또 등등 여러 가지 죄를 계속해서 짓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모든 사람들에게 죄가 들어온 시점은 과연 언제입니까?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온 시점이 있는데 그것이 한 사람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죄의 결과를 같이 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그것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은 것과 관계된 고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라고 성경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한 사람 때문에 죄가 우리에게 들어왔다, 그래서 우리는 본성적으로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일컬어서 원죄라고 합니다. 아담을 통해서, 아담의 타락을 통해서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온 본질적인 죄. 따라해 볼까요? 원죄. 그 원죄를 통해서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로 인해서 생겨나게 되고 드러나게 되고 나타나게 되는 죄를 일컬어서 자범죄라고 합니다. 자범죄. 그리고 원죄와 자범죄를 통해서 우리는 사망이라고 하는 결과를, 책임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에 대한 책임, 그것이 바로 죄책이라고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죄책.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원죄, 자범죄, 죄책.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 원죄와 자범죄와 그리고 죄책, 그 사망이라고 하는 이 결과가 우리 모두에게 이르게 된 그 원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원죄의 출발, 즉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첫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분명히 에덴 동산에 아담이 타락했을 때 그 현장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왜 원죄가 우리와 관계된 것이 되었을까요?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나무가 있는데 가지가 연결이 되어 있고 그 가지 끝에 여러 가지 잔 가지들이 연결이 되어 있고 거기에 열매들이 맺혀져 있습니다. 근데 나무에서 그 가지가 잘려져 나갔어요. 가지가 잘려나가진 끊어진 그 부분을 아담이라고 할 경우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아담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명 되신 하나님의 그 나뭇가지와 그 뿌리에서 우리는 다 잘려서 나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려져 나간 건 아니고 아담이 잘려 나갔지만 아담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생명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고 결국 그 생명의 줄기로부터 끊어져 나갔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결과가 여러 가지 죄에 대한 책임과 또 어떤 저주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로마서 5장 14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모세로 말미암아 율법이 왔잖아요. 율법이 오고 나서는 죄가 더 분명해진 거잖아요. 모세가 오기 전에도 죄를 사망이 왕노릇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있을 때도 그렇고 없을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니까 아담도 인류의 대표 되은 것 같이 오실 자도 아담과 같이 인류의 대표로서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인류의 대표였던 한 사람 아담으로 인해서 그 생명으로부터 우리가 떨어져 나갔잖아요. 잃어버린 생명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인류의 대표가 오셔야만, 오실 자도 아담처럼 인류의 대표로서 자격이 되어야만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로마서 5장 17절에 이와 같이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부터 몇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한 사람의 범죄를 통해서 사망에 이르게 됐는데 또 다른 한 사람, 우리의 대표 되시는 한 사람의 순종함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내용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21절부터 22절 말씀 보시면 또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대표자로 오셨고 오신 목적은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을 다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다시 새 생명을 주셔서 대표자로서 생명 되신 하나님에게 다시 접붙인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관계없으신 그분이 인류의 대표이시기 때문에 죄인인 우리를 대표해서 죄사함의 세례를 받으신 것이죠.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죄 있는 자 취급을 받는 그 과정 가운데 이게 있게 된 것입니다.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과연 누구의 죄를 위한 것입니까? 예수님의 자신의 죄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죄입니까? 예수님의 인류의 대표로서 죄인이 받는 세례를 받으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 요한이 말립니다. 예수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째 내게 세례를 받으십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로마서 5장 18절 19절 말씀 보실까요? 로마서 5장 18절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의로운 행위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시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내용을 담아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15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요한이 무슨 의미인지 알아들었던 것입니다. 죄와 관계없으신 예수님께서 이제는 죄와 관계 있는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이튿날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믿음의 눈으로 다시 한번 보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보라, 너희들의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가 정말로 보아야 될 것은 그분의 어깨 위에 지워진 내 죄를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죄를 가져가신 예수님, 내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내 죄를 주님께서 가져가시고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비로소 우리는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는 것이 가치 있어지는 것입니다.
16절, 17절 말씀 보시죠. 16절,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셨어요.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증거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임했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누구의 음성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입니다. 누구를 향한 음성입니까? 아들 예수를 향한 음성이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를 대표하여 죄인이 받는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인류의 대표로 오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제2의 아담으로 오셨기 때문에 대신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 고린도후서 5장 21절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의 신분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의롭게 된 의인의 신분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서게 하기 위해서 죄를 알지 못하신 그를 죄로 삼으셨다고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자격을 얻게 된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에 분명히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3장 26절 27절 시작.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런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입니다. 단순한 질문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의 옷 안에 누가 들어있는 것입니까? 제가 들어있고 여러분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누구의 음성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입니다. 누구를 향한 음성입니까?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음성입니다. 누구를 향한 음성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는 이 아들 예수를 향한 그 음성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함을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라고 하는 하나님과의 동행의 그 표징이 바로 우리의 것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대표하여 죄인이 받는 세례인 요한의 세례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유일한 목적인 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공생애의 길을 시작하시고 걸어가십니다. 모욕의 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그러나 영광의 길을 그 음성 듣고 담대하게 나아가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두려움이 없죠. 사람들의 조롱을 받아도, 복음을 위해서 핍박을 받고 오해를 받아도, 삶의 무게에 사람들이 다 어렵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경기에 대해서 정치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들이 많지만 우리가 정말로 귀를 기울여야 될 음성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고 살아간다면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나의 존재를 이미 기뻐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분명한 믿음이 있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무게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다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은 여러분은 이미 의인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기꺼이 죄 있는 자 취급을 받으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안겨주신 구원의 선물은 절대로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기뻐하심을 받은 의로운 아들이라는 선언은 절대로 가볍지 않습니다. 그 감격으로 승리하고, 그 감격으로 버텨내시고, 그 감격으로 이겨내시고, 그 믿음으로 거룩한 걸음을 오늘도 디뎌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